안녕하십니까? 내 몸 주치의 박종훈입니다. 건강정보가 너무 범람해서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내 몸은 내가 주치의라는 생각으로 근거 중심의 의학의 바탕을 둔 건강 정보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싱겁게 먹는 게 좋을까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나트륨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나트륨은 음식의 짠맛을 내는 것이고 소금에 많은 양이 들어있는 무기질 성분입니다. 소금 1g에 약 한 400mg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속에서 나트륨이 하는 일은 우리 몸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 그 다음에 혈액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뇌와 신경에 정보를 전달해 주는 역할과 근육의 운동과 소화된 영양소를 운반하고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러한 나트륨의 일일 섭취량은 2000mg으로서 소금으로서는 약 한 5g에 해당되는 양이 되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2018년도부터 지속적으로 감소돼 와 있지만 2000mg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6배 정도로 많은 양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연령별로 차이가 있는데 도표에서 보시면 보통 30세에서 49세가 제일 많은 섭취를 하고 있고, 5살 이하의 아이들 외에는 거의 전 연령에서 2000mg 이상을 섭취하고 있는 게 2018년 국민영양평가조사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런 나트륨 섭취가 꾸준히 줄어왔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굉장히 높은 양을 먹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어떤 위험 인식과 정부의 홍보 정책이라든가 소비자 단체의 어떤 노력들은 아직도 좀 더 필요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나트륨을 좀 과잉하게 먹으면 뭐가 문제냐 하시면 대표적인 질환으로 골다공증이라든가 고혈압이라든가 심장병, 뇌졸중, 그다음에 위암도 연관이 있고요. 만성 신부전 같은 것들이 관련이 됩니다. 그런데 그 섭취량에 따라서 또 연관되는 질병도 약간 차이가 있는데, 아주 많이 섭취할 때는 고혈압, 뇌졸중, 관상동맥 질환, 심혈관 질환들이 다수 발생하는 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나트륨은 어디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소금 1g에 해당되는 양은 멸치 다시다는 한 2.5g 정도, 조미료는 한 5g, 국간장은 5.5g, 그다음에 된장은 9g, 고추장은 12g, 쌈장은 12.2g, 청국장 18g, 토마토 케첩은 30 정도 그램을 섭취하게 되면 그 속에 포함된 나트륨 양이 1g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경우는 국이라든가 찌개라든가 또 국수류에서 나트륨 섭취량이 굉장히 많은 걸로 되어 있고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뭐 가공식품, 곡류, 빵 종류 등에서 나트륨 섭취가 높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별로 좋은 게 없는데 이걸 적게 먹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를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떤 음식을 구매할 때, 먹는 걸 구매할 때 그 과자든지 식품에는 법적으로 영양성분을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영양성분을 표시를 꼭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외식을 하거나 다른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할 경우에는 좀 싱겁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면 뭐 양념 소스나 이런 걸 다 넣지 말고 따로 갖다 달라든지 이런 식으로 주문하시면 그 내가 먹는 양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국, 찌개, 국수의 국물을 거기 이제 다 간이 되어 있으니까 그걸 좀 적게 먹으면 소금 섭취가 좀 적게 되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간식으로 먹을 것들 중에 이제 가공 식품들이 꽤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하나같이 다 그 식품 표시에 보시면 상당히 많은 나트륨량이 들어 있습니다. 그 대신 그런 것들 대신 채소나 과일이나 뭐 우유 종류 같은 것들을 먹으면 이 비교적 나트륨 섭취도 적고 또 나트륨을 바깥으로 배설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 나트륨 섭취가 3 내지 5g 정도를 지금 섭취하는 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요 정도 먹는 것이 그 심혈관 질환과 사망률을 줄이는 중등도 정도의 나트륨 섭취 양입니다. 일부 문헌에 의하면 하루 섭취량이 5g이 넘거나 섭취량이 3g이 안 되면 건강에 해로운 결과를 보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도표에서 보시면 그 연구 결과에서 나온 도표인데요. 3 내지 5g이 전 세계적 평균을 먹는 모든 대부분의 국가에서 나온 평균 수치고, 5g보다 더 많이 먹는 나라는 현재 중국이 잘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도 2013년도 국민영양평가에는 그 정도 소금을 섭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계보건기구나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과거의 논문을 근거로 해서 2g 정도를 먹는 게 더 좋다고 지금 권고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이 연구에서는 3g 이하를 먹는 것도 좋은 결과가 아니라는 주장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 대규모의 그 RCT라고 그러죠. 그 미중 맹검 시험 같은 것은 필요합니다. 오늘은 싱겁게 먹는 게 좋을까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는 어떻게 먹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